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공공대, 네, 공공대 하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리뷰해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자, 제가 뭐 바로 그냥 이 공공대 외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제 이 도장 색깔이 이렇게 빛을 받으면 이렇게 바뀌는 카멜레온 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낚싯대 이름도 카멜레온 00대입니다. 그런데 홈페이지에서는 카멜레온 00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낚싯대에는 그냥 SPECIAL iso 00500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지금 00대고요. 그 다음에 길이는 5m입니다. 제가 일단 실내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낚싯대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실전에서 또 낚시하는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내에서 먼저 리뷰해드리고 실전 영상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초리대입니다. 이 낚싯대를 사시면 그냥 예비 초리대가 하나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 부러지시더라도 바로 교체가 가능한 예비 초리대가 하나 포함이 되어 있고요. 요게 이제 가격이 사실은 이제 10만원 중반대입니다. 제가 볼 때는 한 4, 50만원 뭐 선의 그런 낚싯대만큼 성능을 발휘하더라고요. 특별히 이 낚싯대가 이제 제원상 무게는 162g이에요. 162g. 그러니까 뭐 진짜 60만원, 뭐 70만원짜리 하는 낚싯대도 한 160g 전후가 되거든요. 근데 요것도 162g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무게를 재보니까 162g은 아니고 <laughs> 167g이더라고요. 그러니까 5g이 더 나갑니다. 5g이 더 나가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선경은 0.7, 원경은 13.6, 그 다음에 접은 길이는 1110mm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제가 이제 낚싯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이 가이드 캡은 IDTC 가이드 캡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IDTC라고 적혀 있죠. 네, IDTC로 되어 있고, 이 가이드는 국산 가이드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뭐 기간 아니면 삼양 가이드 같은데요. 이게 뭐 정확하게 밝혀 놓진 않아 가지고 제가 어느 회사 가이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이게 카멜레온 도색이 쭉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크류 리스트로 되어 있고요. 요게도 이제 카멜레온 도장이 되어 있고, 요 손잡이는 에바로 되어 있습니다. 에바. 그리고 일반 찌낚시하고 다르게 요게 밑에가 에바로 되어 있습니다. 에바로 되어 있고 끝까지 그냥 에바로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손잡이가. 그리고 제가 한번 열어볼까요? 마트 캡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요렇게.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안에 해수가 들어가면 이제 잘 이렇게 막혀서 안 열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시면 여기다가 뭐 약간 오일을 발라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 빠짐이 없는 거가 이게 뭐죠? 이렇게 딱 안에 해수가 들어가면 소금기 때문에 딱 막히죠. 요 구멍 하나 뚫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멍 하나 뚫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구멍은 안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빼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줄붙음 방지 요철이 여기에 쭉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가이드라인이 초리 끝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시죠. 이게 보시면 이제 가이드라인이 초리 끝까지, 네, 돼 있는 거 보실 수 있죠. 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낚싯대의 단점이죠. 단점. 아까 요게 이제 바트 여기 밑에 물 빠짐이 없어가지고 밑에 열고 닫는 게 막힐 수 있다라는 거. 아직 저는 뭐 막히진 않았지만 그럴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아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가이드라인에 이렇게 중앙에 위치하진 않아요. 가이드가. 제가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한 요 정도 위치해야 되는데 가이드가 요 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top 가이드 쪽 첫 번째, 두 번째 가이드가 잘 안 맞습니다. 나머지 밑에는 잘 맞는데요. 정확하게 중간에 오진 않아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정확하게 가운데는 아닙니다. 요것도 그렇고, 예. 쓰다 보면 뭐 조금씩 더 내려올 수 있는데, 네, 지금 요 상황에서는 이게 답니다. 더 이상 안 내려와요. 예. 요거가 조금 에러입니다. 예. 나머지는 뭐 나머지 그 가이드는 이제 잘 맞거든요. 근데 이제 요 두 개만 그렇습니다. 네. 카멜레온 이게 SPECIAL iso 이 낚싯대는 00, 06, 그 다음에 1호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세 개 다 5m 500 버전이고요. 00대는 162g, 06대는 174g, 1호대는 181g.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무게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162g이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 무게는 167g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요 낚싯대로 낚시를 해보니까요, 이게 초리 끝으로 입질 파악이 잘 됩니다. 워낙 이게 뭐 낚싯대가 flexible 해가지고 그렇기도 하지만 뭐 00대의 장점이죠. 그쵸? 제가 뭐 긴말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바로 이 낚싯대를 사용해서 제가 낚시하는 영상 여러분들에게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at on earth? Look at the size of that mackerel.
오,
That must be the smallest jack mackerel I've ever caught.
오, 야, <laughs> 이게 뭐야?
But they're there. Down and play with
오, 그죠? 가라. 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가자. 왔어. 이렇게. 오이구, 오이구, 좋아. 이렇게. 와, 좋습니다. 오, 참돔이네. 오, 오케이. 참돔이 참돔. 오. 아, 참돔이야, 참돔. 네. 자, 오, 사이즈 괜찮죠? 네, 가. 아, 무지개 보세요. 좋아. 아, excuse me.
아.
우와. 우와.
Fish is big. Ito yan. Ay, tibay nga sa kinelo.
우와.
Tibay nga.
아, excuse me. Thank you.
Ano naman na Brad?
Oh, kingfish.
Yeah, well, whatever it is.
Wow, wow.
Kingfish.
Laki oh.
Kingfish.
Pagi. Pagi, pagi. Stingray.
That's a ray.
Stingray.
No, kingfish.
No.
Ay, hindi.
Kingfish.
Kingfish.
That's kingy, isn't it? It's
Kingfish.
Yeah.
Kingfish.
Tribale.
Kingfish.
Kingfish.
Dalawa.
Wow.
Dalawa. Dalawa. Ha? Dalawa. Oh, grabe naman.
Oo, dalawa.
Dalawang kingfish sa isang
와, 한 마리가, 두 마리가 오네, 그치?
Two fish.
야.
Two kingies, isn't there?
Yes.
Double hooker.
Two fish.
Hindi, isa lang yan.
Dalawa, dalawa. Isang malaki, isang maliit.
Isa lang.
Ay, isa lang pala.
Isa lang yan.
No problem.
Kuha.
아, 얘는 왜 저? Don't move, don't move, don't move, don't move.
Tinanggal niya.
Size yan.
아, maliit. 그니까, 이거.
Hello.
Ano bang file niya, boy?
Huh?
Ubos ang kanya, ubos ang lakas ng niya.
와.
Kaya kahit maliit yung
쟤 사이즈 되겠는데.
Happy? Have you saved 2 more minutes?
Okay, put there. No, you do put downside. There, there, there.
야, 됐어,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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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Put dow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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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side.
밑에 엄청 커요.
Dalawa eh.
둘.
Dalawa. Dalawa siya, dalawa na huli niya.
Baka yung huli niya kinagat.
Oo.
Isa lang.
isa lang.
와.
Dalaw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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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떴어, 떴어.
Sinusundan niya, anak niya yan.
Sinusundan eh.
Anak niya yan. Anak niya yun.
Hindi huli, sinusundan niya oh.
There we go.
Oo, sinusundan niya.
Well done.
와, 부시리, 부시리.
Nililigtas niya.
One size.
One size. Measure it.
오케이. 요게 지금 66, 6이고 한국 치수는 75.
Yeah, this one. Yeah.
오케이, 버려줘. Go.
Sorry.
<laughs> Nice.
Well done, good fish.
Nice, nice catch.
예.
That's probably this. <laughs>